주전 라인업. 경환이 형 인사하는데 인사하고 해. 처음 있는 일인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커리크림 발랐으니까 넣어야 돼요.
이제 핑계는 없다.
이제 핑계는 없음.
화이팅. 아, 석경 아이템 너무 많이 안 찾으셨는데? 가자, 반도.
속이 안 좋아서 저녁은 잘 안 드신 것 같아요. 날씨
오케이!
아, 높다 높아.
야야야야야야야. 백 백 괜찮아.
사람 봐, 사람! 좋아! 좋아!
예.
아, 수비 좋아. 수비 빡시다.
헤이, 커리크림!
반도 제일 좋아하는 거 있네. 제일 하고 싶은 거.
짱 보고 있어. 짱 보고 있던 거.
야, 저 인생 짤 하나 해줘라.
끝났어, 끝났어.
이거 한번 짤로 만들어주세요.
저 사람
반도 할 거 다 했어.
저로 절어서
와, 체이스 다운 지렸다.
일부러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타이밍.
오케이, 오케이.
그래!
조세스.
밖에 막 나갔다가
어제 얘기했던 거 비슷한 거 아니었어? 정말 네가 얘기한 거.
괜찮아, 괜찮아?
어?
성수가 한 게.
어?
성수가 한 게 방금 더블 드리블 지금 불렀잖아.
아, 그래요? 아,
그거 네가 했던 거 비슷한 거.
이거, 맞아.
친구 잡고 다시. 근데 성수는 두 번 뛰었어.
좋아, 좋아!
나이스. 오케이! Good 수비, good 수비! 이번이 생각보다 크네.
이번이 커요.
바로 때려버려.
여기는 자유투가 되게 부드럽게 던지네. 우리랑 다르게.
시부라는 기본기가 없어갖고.
영구인 때만 그런 이미지가 좀 쌓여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우리 거!
아, 수비 좋아.
5번. 5번 치고 내보내.
석경아, 올라가!
파울, 파울!
와! 반대만 봐, 반대.
야, 가겠니? 형한테 가면 끝난 거지.
그러니까 끝났다고.
너 우리니까 너한테 그렇게 잘 주는 거야.
그래, 첫 자유투.
소리형 애들끼리 농구하고 있는 거 아니야? 성훈이 빼고?
어저께도 얘기했는데 시프라는 비율이
나 조살수.
리바운드 돈 높은 애들
희생 반, 희생 반.
조살수 1득점.
야, 다 60명이고 막 그러면 안 돌아가 이게.
형,
또 발레미나 또?
또?
발!
발 넘어갔다고.
너 발.
슛 쏠 때 앞에 나갔다고, 발.
야, 1대1이요 축구야?
하하.
펠레스코 나오겠어요, 펠레스코.
어차피 디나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오케이, 석경이 좋고.
리바!
오케이, 푸시. 야, 저기 두 개야, 두 개. 7번 두 개.
네, 습관이에요.
예, 습관이에요. 전에도 그랬어요.
보지 마세요.
못 고쳐요, 못 고쳐요, 못
이제 안
걸리더라고요, 하나씩은.
고쳐요.
못 보신 걸로 해요, 이제.
다음 생에. <laughs> 나이스!
와! 높다!
나왔다. 조뱅크. 조뱅크, 아!
좋아!
나이스!
오늘 사람 너무 많아.
<laughs>
던질 사람이 너무 많아.
어때?
아유.
어.
안 안 해.
만도는 웃긴 생각밖에 안 해. 기본 수비를 다. 지금 머릿속에 아까 그 계속 떠오를 건데 기분이 엄청 좋았을 텐데.
기분이가 좋거든요. 따! 쏴도 돼. Good shot.
자, 자!
야!
좋아!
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조용. 왜 못 넣어? 볼 받으러 가줘, 볼.
맞죠, 맞죠.
쏴도 돼. 줬어. 어, 파울. 오케이, 쏴. 됐어. 석경이 형.
어우, 까비.
아, 까비!
아, good 수비.
나이스.
어차피 몸빵 못해요.
짧아, 짧아. 좋아, 좋아.
나이스!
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3대3 끝내는데?
저 정도면 축구 아니에요?
4대3 정도로 좀 이기고 끝나면 딱 텔레스코어인데.
아, 심판이 가렸어요, 카메라.
아이, 까비, 까비.
아, 석경이 형.
형 몇 개 더 던져야 되겠다.
석경이 종이컵만큼 뛰니까 리바운드가 안 되잖아, 얘.
나이스! 잘 끊었다. Good cut, good cut. 어우, 시간 금방 가네.
와, 저 정도 시간 가는데 3대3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연홍, 연홍. <laughs>
이 정도면 공놀이 했다는 거밖에 안 돼요.
다들 의욕이 없어.
백차.
상대도 그렇고.
팽팽하네. 자유투 3대3. 심판 계속 들어가서 백차를 하려고 지금.
자유투로 이거 승부나겠는데?
그럼 이거 우리가 불리한데. 자유투로 승부가 나면 우리가 불리하고.
어휴! 호주 용병!
얘네들 뭐 없어. 나이스!
성우수 맨투맨인데 또 딴 데 들어가고 있는 거야?
형, 우리 멘트, 멘트!
성수는 지가 수비 바꾸더라고.
성훈 형이랑 홍수야 돼.
Good, good.
나이스 배, 나이스 배!
어우, 자기가 뭐요? 형, 장난 아닌 여자가 들어왔는데? 피지컬, 뭐요?
외국인인가?
승만이 저기 저기 바지랑 바꿔줄게. 저기 한번 연습해봐, 미는 거.
네.
말투가 높아.
얘네는 은퇴선이 좋더라고.
오, 키 185 되겠는데? 세훈 형보다 더 커. 까비!
아니야, 형, 더 던져봐.
야, 주면 안 돼.